자, 계속 만나네, 우리 동생.
네, 안녕하세요.
그래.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예, 비슷한 것 같지만 좀 틀린, 이제 이것도 SUV인데 쏘렌토. 예, 더 뉴.
쏘렌토. 저번에도 한번 우리가 영상을 한번 보여준 것 같은데, 또 들어왔으니까 또 이제 또 못 보시는 분들, 지나간 영상일 수도 있으니까 못 보신 분들 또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또 따뜻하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찍었죠. 흰색 그때. 그렇죠, 찍어야죠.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따끈따끈한 영상 이 추운 날씨에 <laughs> 또 찍게 됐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clears throat> 그 더 뉴 쏘렌토 17년식, 17년식 이게 두 번째 이제 모델인데, 전 모델인데, 요것도 공간감이 아까 이제 바로 전에 이제 팰리세이드 찍었는데, 요것도 저기 뭐야 1900이에요 이게.
저는 쏘렌토. 아, 씨. 이것도 뭐,
그리고 여기 앞에 아까보다 좀 짧지만 그래도 한 뼘 정도가 남고 앞에도 한 뼘 정도가 남아요.
아, 2m 한 3, 40은, 예, 확보가 되는 또 쏘렌토, 또 사륜 구동.
예. 이것도 2m 이상 장신 농구 선수들. 예. 네네, 더 뉴 쏘렌토.
이거 최적화네.
예, 그래서 지금 폭이 여기 발통이 있지만 그래도 여기 매트를 깔면 여기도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공간감이 상당히 또 쏘렌토가 넓더라고요. 또 지금 또 보니까 새롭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어마어마하네.
<laughs> 새롭습니다.
또 2열, 이제 2열 자체가 또 이제 레일 형식이다 보니까, 예, 공간이.
예, 그렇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자 보면은 이제 요거 이게 여기 받침대가 붙었어요.
예.
많이 붙진 않지만 그래도 앞에 두 개, 뒤에 하나. 그리고 저 앞에 또 하나 외롭게 서 있잖아요.
그건 이제 뭐 사출물들이라든가 또 미세한 단차를 또 잡아주기 위해서, 아, 이게 또,
예, 그렇죠, 그렇죠. 미세한 단차. 그렇죠. 예. 오토맨이라네. 오토베드만이 할 수 있는 그 단차 기울기.
<laughs> 그렇지.
예,
이거는 또 뭐 아무 뭐 이렇게 차박 평탄 키트가 이거는 또 뭐 이렇게 쉽게 맞출 수는 없는 구조라서.
그렇죠. 예, 또 만만치가 않죠. 네, 그렇죠. 미세한 단차까지 기울기까지 맞춰준다.
여기 이렇게 중앙이 2열 이제 3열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이게,
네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팰리세이드도 6대4인데 이것도 6대4인데요. 근데 저기 뭐니 이게 엄청 넓더라고 또 가운데 통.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움푹 저기에서 아까도 절벽이었지만,
예. 이게 예, 절벽인데 여기도 만만치 않은 절벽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분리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그 오토베드로 이제 오작교 역할을, 이렇게 또 남과 북이 떨어져 있지만 이제 오작교 역할을 이렇게 하는 거네.
예, 그렇지. 예, 연결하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38선이야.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근데 건너갈 수 없는 길이야. 근데 오토베드가 연결해줘서, 이게 더 늘어난 거예요, 실은요.
그렇지. 한 25cm 정도, 그러니까 25cm 정도 더 늘어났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예, 예, 예. 원래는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붙여놔요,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만큼 이제 죽었지, 이제. 예, 예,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제 레일을 폴딩을 시켜서 운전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이제 더 확장을 해서 한 30cm의 비는 공간이 이제 생기면은 그거를 이제 오토베드로 메꿔서 평탄화를 마친다.
예. 시켜서 앞쪽으로 밀면 더 넓게 쓸 수 있죠. 그렇죠. 예. 공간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정확합니다.
아, 이게 뭐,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높이, 어떤 그 지형 지물에서도 이거 엄청 또 앞으로 많이 가요. 또 쏘렌토는 다 뺐어요, 이게.
<laughs>
그래서 이게 이 간격도 비는 공간도 많아지고 깊이도 깊고, 그래서 이 죽은 공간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평탄화 키트가 이제 이 오토베드가 이제 좀 최적화된 것 같아요.
비는 공간. 어우. 또 다리도 역할도 하면서 연결도 되면서 평탄화를 유지시켜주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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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세하게 이게 보시면은 뭐 단차가 이거 꼭 이렇게까지 맞출 필요가 있냐 하는데, 예, 이왕 잡으면 푹 자야죠, 편안하게.
아, 이왕 잘 거면은. 예, 그러니까.
예, 차박 갔는데 좀 찌뿌둥해 일어났는데 자다가 일어나다 자다 일어나다.
한 뭐 2, 30분 잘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뭐 1박을 한다든가 뭐 2박을 한다든가 이러면은 이 오토베드 제품이 아주 용이하게 쓰임새 있게 이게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여기는 없고 여기는 하나 있고, 여기는 이제 두 개, 여기는 이제 한 개.
야, 이렇게 좁은 폭에서도 이게 좌우 또 높낮이가 틀린 부분이 생겨도 이 오토베드는 다 잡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저기 뭐야, 예, 틀린 것도 있죠. 생겨도. 아, 그게 투싼이었나? 하여튼 뭔 차가 그때 안 맞아 좌우 위 아래 다 맞췄거든요.
<laughs> 맞아요.
예.
외제차도 그런 차가 있고, 또 국산차 중에서도 지금 한 두세 가지 차종은 이렇게 미세한 단차가 뜨더라고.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하다가 변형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시트가 또 눌리거나 뭐 낮아지거나 또 오래되면 오래돼서, 예, 저번에 지금 영상을 못 찍었는데 구형 산타페, 진짜 저 첩찬게난 산타페, 예, 그것도 했어요.
그렇지. 이제 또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 구형 산타페. 그것도 또 난이도가,
예. 예, 사진으로 올렸는데 영상 못 찍었고.
<laughs> 그것도 난이도가 있지만 오토베드는 다 해결을 한다.
그렇죠. 한다. 예, 당진서 오셔가지고 아버님 뻘 되시는데, 아, 저기 뭐야, 어떻게 좀 해결 좀 해달라고 그래서 해결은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탄화가 이게 되는데 뭐에 굳이 이거를 넣냐라 그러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제 뭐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있는 거 가지고.
<laughs> 예. <laughs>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나는 이걸 가지고 뭐 1박도 하고 2박도 하고 3박도 하신다, 이러시는 분들은 잠을 좀 편안하게 자야 되는데 마땅한 대처하는 게 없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없다.
이것저것 해봐도 그래도 이게 편안하지가 않다.
불편하다. 예.
이러시는 분들은 오토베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불편한 뭐 이런 공간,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이 오토베드로 이렇게 딱 편안하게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토베드. 예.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이제 솔루션을 가져가면 되고, 한번 매트 한번 깔아볼까요, 또? 예.
예, 아까도 깔았듯이 한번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예, 또 한번 깔아보죠, 뭐. 예. 뭐 매번 하는 거지만 그래도 직접 보여주는 게 또 차이가 있으니까 차마다 틀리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비슷한 것 같지만 또 틀린 부분도 있고 비슷한 부분도 있고 직접 보여주는 게 좋다. 쫙 피고, 쫙 핍니다. 좀 잘 펴지네.
매트 피는 것도 뭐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지가 않아.
예, 그냥 이렇게 던지면 돼요. 이렇게. <laughs> 쫙, 쫙. 이건 잘 되네. <laughs> 끝, 끝.
<laughs> 끝!
야, 바로 올라가죠, 뭐.
야, 이렇게 되면은
자, 바로 올라가 보죠. 이렇게 딱 해서 좌식 되고, 자, 좌식 되고 딱 이렇게 돼서 벌써 이제 평탄하게 됐기 때문에 이런 이제 죽은 공간이 이거 어떻게 좀 계속 얘기가 있어요.
아, 해치백이니까 또 자식이 또.
여기는 뭐 키트 같은 것도 확장 없냐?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확장판 없냐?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그것도 그 보관도 해야 되고 가격도 올라가고, 예, 용이하지 않고 또 잊어먹으면 또 찾느라고 또, 예, 또 이렇게 누우시면 되죠, 바로.
용이하지 않아서 그냥 이런 매트로. 그렇다고 해서 뭐 팔이 뭐 쑥쑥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죠.
그렇죠. 예. 이게 공용이다 보니까 다른 차에도 쓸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이제 오토베드가 이제 각 차종에 여러 차종에 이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고, 그런 이제 승용차까지도 저희가 이제 만들었으니까 그걸 이제
하나가 여기서 뭐 자기 차종에 이제 뭐 쏘렌토다, 스포테이지다, 뭐 그런 거기서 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광범위하게 공유로 쓸 수 있는 뭐 그런 또 장점이 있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장점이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꾸 또 반복되지만 이 오토베드가 우리 침대로 치면은 최대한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딱 그 변형 없이 바로 차에서 올려놓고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프레임 역할을 하는 평탄 키트, 받는 프레임, 갈비살, 그렇죠.
만능 프레임.
예, 모든 차에. 그래서 그냥 어차피 매트를 깔아야 되니까.
<laughs> 그렇지.
예, 그래서 요 우리 전용 매트가 있지만 자기 갖고 있는 걸 해도 된다.
그래도 우리가 이제 개발할 때도 부피도 많이 안 차지하고, 그 다음에 경량이 돼야 되고, 많은 고민을 했잖아.
네, 그렇죠. 경량이 돼야 돼.
그지?
많이 했죠. 예, 예.
고민 끝에 이제 오토베드가 탄생이 됐는데, 뭐 요점은 그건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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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키포인트는. 그지?
맞습니다.
어떤 이 지형 지물에도 평탄화 구조물로 돼서 잠을 잘 수 있는 그 최적화의 포지션을 잡아주는.
된다. 예. 그렇죠. 단차고 만들기 힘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 뭐 차가 막 여러 가지니까.
맞아.
엄마 차, 아빠 차, 뭐 누나 차, 뭐 남동생 차, 뭐 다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매번 똑같은 얘기를 하지만 어떤 분들은 계속 이제 지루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새로 이걸 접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계속 이거를 이제 알리고 팁도 드리고 용도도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 같아.
예. 예, 그렇죠. 네. 네. 제가 그 우리나라 차가 몇 대가 등록됐나 한번 제가 한번 봤어요, 유심히. 우리나라가 5천만이 좀 넘잖아요, 우리 남한이. 근데 차가 2,500만 지금 등록이 돼 있어요, 우리나라에.
예.
그러면은 한 명당, 아니, 한 차당 두 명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당 한 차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인구.
두 명당 한 차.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전 세계도 마찬가지지만 이 차가 하나의 이제 생활이 된 거예요. 생활이.
그렇지. 그냥 뭐 뛸래야 뛸 수 없는 관계.
그렇죠. 예, 그렇죠. 애들도 있으니까 애들은 차를 안 보니까 애들 빼두면 그럼 한 사람에 한 명씩 지금 갖고 다닌다 지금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뭐 1인 마이카 시대.
그렇죠. 1인 마이카죠.
뭐 언제부터 이제 그런 또 얘기가 이렇게 나왔고, 집에 뭐 한 두세 대씩은 기본으로 있는 것 같아.
맞습니다. 집에 뭐 대씩 있잖아요. 그죠? 있잖아요. 예, 엄마, 아빠, 예, 애들.
엄마, 아빠, 그 다음에 또 애들 크면은 또 자식들 차.
그렇죠. 성인 되면 바로 운전할 수 있으니까 다 타고 다니다 보시면 돼.
그렇지. 맞아, 맞아.
예, 그러다 보니까 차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자꾸 이제 차박으로 이제 계속 이제 문화가 이제 발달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오토베드가 맞는 거죠. 캠핑카 어차피 만드니까.
맞아. 우리 만들고 이제 뭐 그렇게 이제 정년퇴임이나 뭐 이제 여가를 즐기실 분들은 뭐 이렇게 좀 큰 차로 해갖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또 뭐 젊으신 분들이나 이제 여가를 못 즐기는 분인데 이제 쉬는 날 뭐 힐링 뭐 이런 거는 그냥 자기 있는 차, RV 차, 세단 이런 걸 가지고 오토베드만 이렇게 적용시키면은, 예, 그지?
예. 네. 네. 네네. 네네. 자.
뭐 그때 그때 뭐 적시적소 뭐 언제 어디서든 우리가 이제 차박이 가능한 시스템이 나오니까, 그지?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 게 되게 거의 장점 같아.
좀 더 이제 확장이 돼서 넓게 생각하려면 세계 인구가 77억, 7억인데 우리의 전 세계 등록된 차 대수가 15억 대.
77억. 15억 대. 이거 뭐 어마어마한 뭐 이렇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많이 알려서 이렇게 또 큰 돈이 안 들어가고 이렇게 편안한 잠자리가 나오고 공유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그런 시스템, 그런 힐링 시스템을 뭐 우리가 가는 그 우리 단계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뭐 다양한 차종을 리뷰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고, 널리 이제 홍보를 해야 되는 또 입장에 있네.
<laughs> 예. 네. 그렇죠. 예. 네. 되죠. 되죠. 네. 네. 만들고 있는 거죠. 네, 단계죠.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계속 해야 돼요. 계속 해야 돼요. 언제까지 찍을지 모르지만 차가 나올 때까지, 단종될 때까지, 단종될 리는 없잖아요.
<laughs> 아, 맞아.
그러니까 평생 해야 되는 거예요, 실은.
그러니까 우리 콘텐츠 자체는
<laughs> 평생 해야 돼.
평생이야. 뭐 몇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지?
<laughs> 평생 콘텐츠.
아, 평생 콘텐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세계도 마찬가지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개발한 거고, 캠핑카를 어차피 만들지만 하여튼 또 얘기가 <laughs> 길어졌는데요. 쏘렌토에 맞는 이제 우리 평탄 키트, 이제 SUV 차들은 다 이제 우리나라 차종이 아니라 외제차도 수입차도 가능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좀 안 찍은 것도 있어요, 많이 실은요. 그러니까 예.
뭐 맞아. 뭐 그때그때 이제 또 바쁘다 보니까 또 우리가 이것만 또 오토베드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뭐 다양한 장르의 업무를 <laughs> 하니까.
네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어차피 계속 찍을 거고, 하여튼 그래서 이제 뭐 하면서 저희도 발전하고 저희도 이제 고민하니까 잘 봐주시고, 오늘은 좀 길어졌는데, 예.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자, 앞폴딩을 해서 평탄화가 되는 차량이지만, 뭐 오늘 키포인트는 그거 같아.
<laughs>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미세한 불편함이라든가 뭐 이런 게 이제 장시간 좀 이렇게 차에서 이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필요한 제품 같아.
미세한 단차 기울기. 네. 네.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좀 차박 문화에 좀 기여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고, 하여튼 오늘 쏘렌토, 더뉴쏘렌토 17년식, 예, 17년식, 예, 저희가 뭐 몇 번 찍었지만 또 계속 또 들어오면 또 저희가 또 리뷰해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17년식. 지금 뭐 이제 10시를 가리키고 있는데 좀 지금 고객님도 좀 이렇게 대기하시고 아까 이제 어디 가셔야 된다 그러더라고.
예. 빨리 가셔야 되겠네. 아, 우리가 너무, 빨리 가셔야 되겠다.
그래갖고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저희는 뭐 다음 영상 때 또 알찬 또 우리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토베드, 네. 예, 아름다운 형제들 많이 좀 기대 좀 해주십시오. <laughs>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네.
네.
<laughs>